오늘은 새로운 손님을 한번 주식 투자를 굉장히 잘하시는 분을 모셔봤는데, 근데 누구시죠?
<laughs> 다짜고짜 갑자기 누구시냐고 하면 예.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 주식 전업투자자 주덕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전업투자자 주덕 유태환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전업 투자자시기도 하고 단기 투자를 주로 하신다고 해서 궁금해서 모셔봤어요.
전 단기 투자랑 이제 장기 투자 병행을 하고 있죠.
네. 네네.
네네. 아마 오늘 다룰 주제는 정말 주린이 분들의 초점을 맞춰서 주식을 처음부터 시작을 하는 데 있어서 뭐 어떻게 해야 빨리 실력을 늘릴 수 있는지, 또는 내가 주식을 좀 하고 있는데 방향성을 잘 잡지 못하고 헤매고 있는 분들에게 좀 이걸 다시 상기시키면 충분히 앞으로 나의 방향성, 투자 전략, 스타일을 잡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좀 도움이 될 만한 쉬운 내용들을 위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사람마다 투자 스타일이 각양각색이잖아요. 그럼 투자 스타일이 주식에 있어서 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투자 스타일도 굉장히 다양합니다. 일단은 크게는 중장기 투자랑 단기 투자로 나눌 수가 있어요. 그 부분은 많은 분들이 이제 알고 계시니까, 일단은 중장기 투자에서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뭐 워렌 버핏, 피터 린치의 스타일의 가치 투자 형태가 있고, 그 다음에 성장주 투자가 있죠. 최근에는 가장 핫했던 캐시우드 식의 그런 성장주 투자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런 대표적인 게 이제 테슬라죠. 테슬라 같은 종목을 오래전부터 갖고 계셨던 분들이 대표적으로 성장주로 크게 돈 버신 분들. 테슬라 투자하시지 않았나요?
네, 5년 전에.
근데 끝까지 못 먹은 것 같은데?
네, 뭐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현금화를 하느라고.
<laughs> 네네네.
네.
아, 네. 근데 그런 형태가 이제 성장주 투자고, 그 외에도 나는 꾸준한 캐시 플로우를 원한다, 이런 분들은 이제 배당주 투자를 합니다. 배당을 해서 뭐 분기 또는 연별로 꾸준하게 돈이 들어오는 캐시 플로우 위한 투자, 배당주 투자가 있다. 그래서 중장기 투자는 크게 세 가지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단기 투자는 모멘텀, 어떤 특정한 재료가 시장에서 나타나서 단기적으로 이쪽으로 돈이 몰릴 수가 있다. 그러면 충분히 스윙 투자든 아니면 데이 트레이딩이든 활용할 수 있는 뭔가 모멘텀이 생겼을 때 투자할 수 있는 모멘텀 투자가 있고요. 그 외에도 디테일로 들어가면은 이제 스윙 투자, 데이 트레이딩, 그다음에 scalping 이런 스타일들이 있습니다. 약간 개념이 이제 모호해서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하루 내로 이제 사고 팔고 하는 거는 데이 트레이딩이라고 하죠. 그런데 이틀 이상 넘어가고 또는 길게는 일주일, 이주일까지도 가져갈 수 있는 전략을 이제 스윙 투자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scalping은 완전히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초단타, 정말 분봉을 보고 막 호가창을 보며 막 화려하게 <laughs> 막 매매를 하시는 그런 분들을 이제 scalper라고도 하고요. scalping 매매라고 하죠. 그래서 그런 매매들이 단기 매매에 이렇게 포함이 돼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덕님은 scalping 좀 많이 하시나요?
아니요, 저는 scalping은 별로 안 하고 보통은 스윙 투자에서 데이 트레이딩 그 두 가지 스타일을 좀 많이 병행을 하고 있죠.
아, scalping 거의 안 하시고.
장기 매매 계좌에서는 그렇게 보통 운영이 되고 있고, 그 다음에 그냥 여윳돈 꾸준하게 넣어서 야금야금 모아가는 그런 장기 투자 계좌에서는 보통은 성장주 위주로 많이 저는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장기 투자는 성장주 위주로 하신다.
네.
장기 투자도 하시고 단기 투자도 하시는데 그 장단점이 어떻게 되나요?
네.
장기 투자랑 단기 투자랑?
장기 투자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시장이 내가 어떻게 보면 장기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이 회사를 정말 면밀하게 분석을 하고 미래를 보고 투자를 하는 거잖아. 뭔가 시장의 단기적인 변동성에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최근에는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슈도 이렇게 흔들리는데 회사의 비전은 바뀌지 않아. 그러면은 오히려 그걸 기회로 활용할 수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장기 투자는 시장의 단기 변동성에 크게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 그래서 이런 거에 장점이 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여윳돈으로 해야 되고 마음이 편할 수 있다. 이 부분이 가장 큰 장기 투자에서 메리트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단점도 당연히 있죠. 장기 투자라고 과연 항상 성공할까요?
아니죠.
그죠?
네.
왜냐하면 이것도 결국에는 잘 투자를 해야 되잖아요. 대표적으로 뭐 우리나라에서도 뭐 10년 동안 제자리인 회사들도 있고, 아무리 장기 투자를 한다고 해가지고 뭐 항상 수익은 나는 건 아니다. 장기 투자도 역시 종목 선정을 굉장히 잘 해야 되고, 회사에 대한 분석, 산업에 대한 분석, 그다음에 굉장히 공부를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가장 큰 리스크는 이런 판단을 잘못했을 때 그 기회비용이 만만치 않다. 네, 10년 동안 제자리면 사실상 손실을 거의 봤다고 봐도 되기 때문에 장기 투자에서도 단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단기 매매 같은 경우에는 장점은 굉장히 명확해요. 많은 분들이 단기 매매를 왜 하겠어요?
빠르게 수익 내려고 하는 거죠.
그쵸.
네.
시장의 흐름을, 판세를 빠르게 읽고 분석을 한 다음에 나는 굉장히 단기간 내에 고수익을 내겠다. 그래서 성공하고 분석을 잘 한다면은 정말 단기간에 드라마틱하고 또 멋진 수익률을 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장점은 내가 보유하는 기간이 이렇게 크지 않잖아요. 보통 일주일에서 뭐 또는 더 짧을 수도 있고 하루 내에 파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단기 매매를 하는 분들은 상대적으로 이런 시장 리스크로부터 굉장히 자유롭습니다. 매매를 그냥 안 하면 되거든요. 그런 장점이 있고, 그 다음에 단점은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단기 매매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죠?
그쵸.
네, 단기 매매는 결코 쉽지가 않고 확실한 나만의 기준과 원칙들이 충분히 쌓이기 전까지 섣불리 했다가 오히려 더 빠르게 손실을 내면서 빠르게 계좌가 녹을 수가 있다.
편집자님 단기 투자 많이 하시지 않으세요?
High risk high return이라는 말이 단기 매매는 그 시간이 굉장히 압축된다고 보시면 되죠. 단기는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큰 손실을 볼 수 있고 또 굉장히 글로벌 시황, 뉴스 그런 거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해야 된다. 그래서 꾸준하게 공부도 굉장히 많이 해야 되고 뭔가 체크해야 되는 것도 많고.
성격에 따라서 투자 스타일이 좀 달라져야 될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TMI이기는 한데 저 MBTI가 ENFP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일희일비를 잘해서 단기 투자 안 해요. 그래서 네.
아, 그쵸.
그 주덕님 I시죠?
지금 기억이 잘 안 나요.
아, I. 그 성격에 따라서 전략을 세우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맞아요, 맞아요. 자기한테 맞는 스타일들이 있어요. 그러면 내가 장단점들을 잘 보고 나에게 맞는 게 무엇인가. 이제 빨리 나한테 맞는 스타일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장점, 만약에 내가 장기 투자에게 맞는 성격이 뭐냐.
음,
일단 성격보다 환경도 굉장히 중요해요.
음,
일단은 시간적인 여유가 굉장히 없으신 분들이 있어요. 뭐 본업이 너무 바쁘거나 그런 분들은 일단 단기는 하기 힘들죠. 그래서 장기 투자 위주로 보통 가셔야 되고, 일단은 시장의 변동성을 너무 막 보면서 내가 한번 경험을 해보니까 너무 어지러운 거야.
음, 음, 심하고,
막 적응이 안 되고 막 스트레스가 너무 심한 분들이 있어요. 진짜로 진짜로 밤잠 못 이루는 분들.
변동성을 못 이기는 사람들.
네, 그런 분들은 애초에 단기 매매는 안 맞을 수 있다.
음,
차라리 회사 자체를 보고 믿고 좀 편안하게 투자하는 게 맞는 성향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말 그대로 우리가 예전부터 많이 이제 들어왔던 이제 복리의 효과 있잖아요.
네, 복리의 맛.
나는 정말 복리의 마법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단기 매매로 복리로 계속 투자하기는 좀 굉장히 어렵거든요. 나한테 맞는 금액이 있기 때문에 뭔가 그 금액을 늘어나는 대로 계속 단기 매매로 계속 투자를 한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도 단기 매매 계좌는 항상 일정하게 유지를 하는 편이고, 내가 정말 투자금이 늘어나는 대로 다 복리로 재투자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장기 투자가 더 적절하겠죠. 자, 그리고 자산이 또 굉장히 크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산이 너무 커서 나는 적절하게 뭐 자산 배분 위주로 좀 안정적으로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당연히 장기 투자에 가장 잘 맞는 투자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단기 매매 못 참는 분들 많죠. 단기 매매 안 좋아하세요?
음, 저는 하면 안 돼요.
<laughs> 아까 투자 스타일당 1위 1비를 잘한다.
<laughs> 단기 매매. 네.
네, 맞습니다. 단기 매매를 하면 안 되는 스타일 중에도 대표적으로 1위 1비, 굉장히 감정적인 사람들, 그런 분들은 이제 안 맞을 수 있어요.
음,
그래서 단기 매매는 성격상 잘 맞는 분들은 의외로 장기 투자, 그러니까 며칠 또는 몇 주 뭐 장기 투자 가져가는 거 진짜 못 참는 분들이 있거든요. 뭔가 이 장기 투자를 가져가면서 그거를 오히려 막 답답해하고 괴로워하시고 그런 분들도 간혹 계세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분들은 차라리 어차피 그런 분들은 장기 투자를 가져가다가 결국에 그렇게 답답한 마음이 누적되다가 시황이든 어떤 악재의 뉴스든 만약에 출렁거리는 날이 오잖아요. 결국에 다 털립니다. 다 팔아버려.
음.
그래서 애초에 장기 투자를 막 근질근질 하는 성향이기 때문에 그냥 다 어떤 상황이 오면은 오히려 다 손절을 해버린다던가 아니면 조금만 올라도 다 팔아버린다던가 이제 그렇게 된다는 거죠.
흔들리니까 너무 멘탈이. 음,
그래서 그런 분들은 결국에는 돌고 돌아서 단기로 많이 오시는 경향이 있다.
음,
그래서 시장의 단기 변동성을 너무 이렇게 스트레스 받지 않고 잘 매매를 할 수도 있어야겠죠. 그리고 나서 가장 중요한 거, 단기 고수익, 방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단기 고수익을 좀 원하는 분들은 역시 또 단기 매매를 같이 병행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왜냐면은 시장은 돈이 막 이쪽으로 몰렸다가 저쪽으로 몰렸다가 확 이제 몰리는 경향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구간들을 좀 명확하게 잘 잡아내서 거기에서 뭐 시장의 초과 수익률을 좀 얻고 싶다.
음,
나는 그냥 시장 수익률만 원해. 이런 분들은 ETF만 하셔도 괜찮겠죠.
음, 음,
근데 나는 그걸로 만족스럽지 않아. 나는 뭐 내가 이거 벌려고 들어온 거 아니야.
네.
이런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단기 매매를 어느 정도 같이 이제 모멘텀 플레이로 같이 병행을 하시는 방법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죠? 음. 그러면은 궁금한 게 단기 고수익이라고 하면은 기간 얼마에 몇 퍼센트 정도가 단기 고수익인가요?
네. 네네. 뭐 그거는 뭐 내가 가진 자본금이나 내가 어떤 스타일에 따라서 또 목표하는 추구하는 수익률이 달라요.
음, 음,
그래서 거기에 따라 다르지만 기본적으로 당연히 초과 수익률이라고 본다면은 시장 대비로 보는 거니까 일단은 그렇게 보는 게 맞고, 그리고 어떤 분들은 뭐 우리가 흔히 보는 막 실전 투자 대회에서 막 멋지게 입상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음, 음. 네, 네, 네,
그런 분들은 정말 뭐 월 100% 이상 이렇게 내시는 분들도 있고, 물론 그런 분들은 입상하기 위해서 무리하게 이제 배팅을 하시죠.
네, 네. 음, 음,
그래서 그런 걸 만약에 배제한다면 잘하시는 분들은 한 월에 5%?
음, 음.
10%만 내도 굉장히 잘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월에 5%? 엄청난 거죠. 주덕님은 한 5% 정도 월.
네, 저는 일단은 목표를 그 정도로 잡아요. 월 5% 정도로 잡고, 시장이 만약에 안 좋으면은 그러면은 무리하게 5% 내려고 하기보다 손실만 보지 말자.
아, 월 5%. 음,
약간 이런 마인드로 보수적으로 접근할 때도 있고, 시장이 생각보다 괜찮네?
음, 음,
이러면은 5%보다 좀 더 초과 수익률을 내볼까 하면서 뭐 비중을 늘린다던가 이런 식으로 좀 상황에 맞게 좀 유연하게 투자 스타일도 대응을 하는 편입니다.
음. 음. 그러면은 이제 단기 투자도 그렇고 장기 투자도 그렇고 각각의 이제 투자 전략에 따라서 공부를 해야 되는 내용이 굉장히 많고 다를 것 같아요.
네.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됩니까?
공부 방법이 굉장히 많이 달라요.
네. 네.
장기 투자는 여러분들 하도 들어보셔서 아실 거예요. 회사의 가치 분석, 뭐 재무제표, 네, valuation, 또는 이 회사의 뭐 이제 미래 모멘텀, 미래 어떤 비전을 갖고 있는가.
Valuation. 네, 네, 네. 음, 음.
테슬라 예전에 투자했을 때도 테슬라는 우리 전 세계의 뭐 30%의 점유율을 가질 것이고, 거기 안에서 뭐 다 자율주행은 테슬라의 플랫폼을 활용할 것이고, 뭐 그런 기대감과 꿈을 다 반영을 시키는 게 결국에 또 주식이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죠.
그래서 장기 투자를 할 때도 역시 이 회사의 비전, 그 다음에 가치 투자, 특히 이제 성장주를 할 때는 비전을 많이 보고, 그 다음에 가치 투자 하시는 분들은 이제 재무제표나 여러 가지 가치 분석하는 뭐 지표들 이런 것들을 많이 보고 하게 됩니다. 그리고 단기 투자는 아무래도 사람들의 돈이 어떻게 몰리고 있고 사람들이 현재 투자 심리가 어떤지 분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알 수 있는 지표가 아주 편안하게 우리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바로 차트에 다 있습니다.
차트.
네, 차트에 돈이 얼만큼 이 섹터, 이 테마에 돈이 몰리고 있는지, 또는 지금 이 정도의 가격대 흐름이고 이 정도의 차트 흐름이라면 현재 이 테마나 이 섹터를 바라보고 있는 투자자들의 심리가 어떤지, 네, 그런 것들을 이제 분석을 할 수가 있겠죠.
예.
그래서 뭐 많이 지금 지지나 저항대 이런 얘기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이런 것부터 기본적인 그런 차트 분석을 통해서 단기 매매는 어느 정도 돈의 흐름을 분석을 할 줄 알아야 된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깔려 있어야 되는 기본 공부 베이스가 통계적 사고가 굉장히 중요해요.
통계적 사고.
네.
네.
물론 장기 투자하는 분들 입장에서도 당연히 quant base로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겠지만 단기 투자는 더더욱 중요하다고 볼 수 있거든요. 항상 내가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오 그냥 여기 돈이 몰리네 하면서 막 따라가고 이렇게 매매하는 게 아니라 내가 확실하게 뭔가 원칙을 만드는 과정도 중요하고 그 원칙을 만드는 그 과정에서 내가 확률적으로 얼마나 확률이 좋은지 확률이 좋지 않은지 이런 것들을 보통 검증을 한다 그러죠. 보통 그렇게 검증을 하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고 막 여기저기 따라다니면서 추격 매수하는 게 단기 매매가 아닙니다. 뇌동매매 도박처럼 하는 스타일이고 뭐 잘 모르시는 분들이 단기 매매를 바라보는 입장은 항상 그런 걸 생각하셔요. 따라가는 매매, 뇌동매매. 사실 그게 진짜 단기 매매는 아니거든요. 정말로 단기 매매 잘 하시는 분들은 내가 확실하게 잘할 수 있는 자리, 잘할 수 있는 패턴, 이런 것들, 뭐 잘할 수 있는 재료나 모든 환경이 모든 게 맞춰졌을 때 그때만 기계적으로 탁탁탁 매매를 하시는 분들, 그리고 심지어 그게 내가 뭐 힘들다 하면은 프로그램을 돌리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내가 직접적으로 매번 분석을 해서 확실하게 확률 높은 자리에서만 매매를 하는데 그 자리가 안 오면 그냥 매매 안 합니다. 뭐 하루고 이틀이고 일주일 동안 안 나오면 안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일주일 동안 없어서 안 해야 되는데 근질근질 거려서 그냥 내 이 도파민 분비를 위해, 이 스릴을 즐기기 위해, 그거는 투자가 아니잖아요. 내가 그냥 잠깐 즐기는 게임을 하듯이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아마 단기 매매에 대해서, 단타에 대해서 좀 선입견이 많이 생기지 않았나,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런 분들만 계신 게 아니라 비교적 굉장히 이런 트레이딩 영역을 하나의 진지한 비즈니스처럼 대하는 분들도 많다. 그런 분들이 결국에 시장 대비 초과 수익률도 꾸준하게 얻어가고 장기적으로도 뭐 비교적 나쁘지 않게 안정적으로 단기 매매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다라는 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러니까 정리를 좀 하자면 통계적 사고가 쉽게 말해서 숫자를 정확하게 보고 재료도 정확하게 판단하고 내가 원하는 조건이 1, 2, 3, 4가 있으면 그게 다 맞춰졌을 때 들어간다.
네네네. 네네네. 네. 그쵸.
어,
그래서 이거에 대한 디테일하게 기준을 만드는 방법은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도 좀 이따가 시간이 되면 말씀을 드릴 텐데, 예전에 대수의 법칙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네. 네.
대수의 법칙 뭐죠?
들어봤어요.
네, 대수의 법칙이 통계적 사고의 가장 기본이 되잖아요. 동전을 딱 던졌을 때 앞면이 나올 확률이 50%, 뒷면이 나올 확률 50%. 근데 우리가 10번만 던지면은 그게 확률이 어떻게 나오죠?
50%.
아니, 10번만 던지면 모르잖아요. 왜냐면은 뭐 희한하게도 10번 연속 앞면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앞면 7번, 뒷면 3번이 나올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러면 50%가 안 나오겠죠?
네.
근데 그거를 이제 100번, 1000번, 10,000번 반복을 하면은 50%에 수렴을 한다는 거죠.
그럼 50% 나오죠. 네, 네.
그래서 단기 매매를 할 때도 통계적 사고가 중요한 게 내가 충분히 검증을 통해서 확률이 굉장히 높은 패턴을 찾았거나 그런 기법을 찾았다. 당장은 시장 상황 어떤 상황에 따라서 확률이 뭐 좋을 수도 있고 굉장히 안 좋을 수도 있는데 충분히 검증이 됐다면은 같은 비중으로 그거를 계속 반복, 무한대로 반복을 한다. 이론상 그러면은 만약에 승률이 70%다. 그러면 그거를 동일한 비중으로 동일하게 계속 반복을 한다면은 이론상으로는 수익이 계속 무한대가 되겠죠. 네, 시간이 걸리겠지만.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통계적 사고로 대수의 법칙을 생각을 해서 좀 매매를 하시면은 어떻게 단기 매매도 그냥 접근을 하는 게 낫겠다. 이런 것들이 좀 잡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주덕님은 이 대수의 법칙이 통하는 이제 비기를 가지고 있다.
네. 비기라고 하면 굉장히 거창해 보이지만 기법과 마인드 관리, 저는 심법이라고 부르는데 이제 기법과 심법이 같이 아우러지면은 대단한 대박은 아니어도 꾸준하게 수익을 내는 데는 큰 문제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네. 기법. 그러면은 이제 나만의 투자 스타일을 정해서 이제 투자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럼 나만의 투자 스타일을 정할 때 유의사항 같은 게 있을까요?
네네. 장기 투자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나라 장기 투자했다고 다 성공하는 거 아닌 것처럼 10년 동안 하락하는 산업도 있고 10년 동안 제자리인 회사도 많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장기 투자라고 무조건 뭐 우량주라고 안전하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 안 되고 지금 굉장히 저평가 받고 있거나 고평가 받고 있는데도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평가 받고 있는데도 계속 사람들이 안 사는 회사가 있고.
음,
그러니까 우리는 관점을 지금 당장 저평가라서 무조건 좋아, 이게 아니라 지금 저평가를 만약에 있다.
음,
근데 왜 저평가를 받고 있는지는 많은 분들이 생각을 안 하세요.
음, 음, 음.
저평가를 받는 데는 그 이유가 있을 수 있다.
네.
그래서 장기 투자할 때도 항상 그 부분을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음,
만약에 뭐 경영진이 문제라던가 지배구조가 문제라던가 뭐 기타 뭐 악재가 있다던가 아니면 산업 자체의 성장성이 굉장히 낮다던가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막 굉장히 빠르게 막 돌아가고 있는데 그냥 뭐 제조업에서 기계적으로 판매하는 그런 회사라면은 지금 굉장히 수익은 좋아도 미래에 있어서 뭔가 기대감이 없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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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아, 뭔가가 있다. 왜 그런지 항상 물음표를 던지면서 계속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저평가를 받고 있지만 이거는 조만간 해소될 확률이 높아.
음,
이런 관점을 통해서 단순하게 나는 가치 투자하는 사람이라고 해서 무조건 그거 하나만 보는 게 아니라 좀 더 큰 그림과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항상 생각해보는 그런 습관이 좀 중요하지 않나. 그리고 단기 매매는 정말 고수익이 가능해요. 이게 잘만 하면 정말 가능하지만 앞서 설명드린 대로 너무 쉽게 생각하면 정말 어려운 투자 방법이기도 하기 때문에 단기 고수익이 가능하지만 실패 시 가장 빠른 시간에 큰 손실을 볼 수 있는 투자 방법이다. 이거를 반드시 인지하셔야 돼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 수익과 리스크가 같이 한 몸이라는 거를 생각하지 못하는 분들이 꽤 계세요. 반드시 고수익이 있는 곳에는 자칫 잘못하면은 엄청난 리스크도 함께 갈 수밖에 없다. 이제 당연한 겁니다. 그리고 제가 기법과 심법이라고 표현했잖아요. 이게 당연히 투자를 하는 기법은 말 그대로 뭐 대단한 기법이라는 게 아니라 투자를 할 수 있는 방법, 전략들을 이제 의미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것만 필요한 게 아니라 우리는 이제 감정의 동물이잖아요.
그쵸.
마인드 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무리 내가 기법을 열심히 공부를 하고 해도 마음이 불안하면은 그냥 공포에 팔아버리는데.
실수하게 돼 있지. 예.
네, 그래서 안 지키는데 기법을.
예.
그래서 기법만 공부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내 마인드 관리를 효율적으로 잘 해서 시장에 잘 대응을 할 수 있는 내공을 같이 훈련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뭐 나만의 확실한 원칙들 하나 둘씩 계속 만들어가는 과정들, 이런 것들이 모두 잘 준비가 돼 있어야 단기 매매에서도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저같이 ENFP들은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하거든요. 약간 감정적이니까 단기 투자는 ENFP들은 좀 자제하시는 게.
MBTI를 굉장히 신봉하는 <laughs> 스타일이신데 주식에 잘 맞는 성향이 있고 안 맞는 성향이 있다는데, 그래서 내가 만약에 너무 감정적으로 힘들다 이런 분들은 당연히 장기 투자를 안전한, 내가 만약에 애플이면 애플, 테슬라면 테슬라 딱 믿고 오래 투자할 수 있겠다, 그런 회사를 찾아서 꾸준하게 오랫동안 투자하시는 방법이 가장 좋을 것 같고, 일반적으로 그렇게 단타로 승부 보는 스타일들은 결국에는 잘 하다가 한 번에 다 부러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예.
이런 시행착오를 겪지 않게끔 단기 매매는 이렇게 접근해야 된다라는 걸 좀 배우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시장이 굉장히 안 좋은데 그래서 심법이 단련이 안 돼 있으신 분들은 되게 지옥처럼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이럴 때일수록 주덕님이 말씀하신 심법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 심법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여쭤보는 걸로.
네. 네, 심법을 잘 관리하는 것도 실력이다. 그래서 심법도 훈련이 필요합니다. 저 역시도 굉장히 큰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다음 시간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